화곡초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2022년 유청소년 클럽리그 세 번째 경기 수유초와 화곡초의 경기 중계를 맡은 준영이 아빠입니다. 오늘 날씨는 33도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네, 심판분들이 이렇게 좀 제재하지 않을 만한 위치에서 촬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의 선발 투수 고민건 선수의 투구는 많이 보셨기 때문에 이제 각 포지션 선수 소개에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포수 최산, 아우 좋습니다. 1루수 인서준, 2루수 네, 우익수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익수 정준영, 2루수 신준환, 그리고 박성재 선수 유격수, 3루수가 이재우 선수죠. 자, 중견수 정지호, 그리고 좌익수의 이지호 선수. 쳤습니다. 자, 중견수 키를 넘기는 안타. 자, 하지만 중계 플레이 통해서 2루까지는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자, 스윙 삼진 쳤습니다. 자, 타자 주자가 2루까지 갈 수 있었는데 2루까지 가지 못하고 기루에서 타자 주자는 1루까지, 1루 주자는 3루까지 신중하게 쳤습니다. 자, 내야 안타, 공 빠집니다. 자, 우익수 잡아서 홈 송구. 자, 1루에서 세이브 됐네요. 아쉽습니다. 1사 주자 1, 2루. 자, 쳤습니다. 큽니다. 큽니다. 자, 펜스 맞고. 자, 중계 플레이. 자, 가야죠. 자, 홈으로 한 명 들어갔고요. 그림과는 조금 다르게 지금 흘러가고 있는데.
자, 다행히도 이번에는 안전하게 아웃을 잡아냈습니다. 자, 고명호 선수 괜찮습니다. 자, 원볼. 자, 홈으로. 아, 홈에서 아웃 인정이 안 됐습니다. 공이 빠져나가면서 3루 주자가 홈으로 들어갔고요. 자, 수유초가 1점 추가 득점. 여기서 흔들리면 안 됩니다. 자, 1루 잡아서 직접 아웃. 3아웃 체인지. 자, 신주한 선수부터 시작합니다. 저희가 왼쪽에 구석에 있다 보니까, 자, 몸에 맞는 공. 자, 2번 타자 민서준 선수. 자, 사인을 보고 있고요. 뜁니다. 세이프. 안전하게 쳤습니다. 큽니다. 자, 잡을 수 없는 위치. 아우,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뒤로 갔네요. 자, 잡을 수 없는 위치. 자, 뜁니다. 뜁니다. 자, 신주한 선수 들어가고요. 민서준 선수는 안전하게 1루에 그냥 안착합니다. 아, 중견수 키를 넘기는 굉장히 큰 타구였습니다. 자, 3번 타자 이재우. 자, 초구볼 민서준 선수는 바로 2루까지 도루 성공. 볼. 자, 그 사이에 민서준 선수 3루까지. 아, 좋습니다. 큰 장타로 신주한 선수 홈까지 들어와서, 자, 쳤습니다. 자, 홈. 자, 걸렸습니다. 자, 할 수 있어요. 자, 세이프! 아, 민서준 선수! 이재우 선수는 그 사이에 1루 세이프였고요. 아까 라이너가 아니고 땅볼 안타로 해서 2루까지 또 도루까지 성공했습니다. 자, 스코어 3대2. 박성재 선수 쳤습니다. 자, 아쉽습니다. 약간 빗맞아서 중견수 플라이로 원아웃. 아쉽겠지만 다음 타석에서 좋은 모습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최산 선수. 타석이 최산. 자, 3루 도루 성공. 쳤습니다. 자, 아, 파울이네요. 쳤습니다. 자, 내야 빠졌는데, 아, 다행입니다. 자, 최단 선수, 훌륭합니다. 자, 카메라 사각지대라서 잘 잡아드리지 못한 점 정말 아쉬운데요. 다음 타자 선발 투수 고민권. 자, 이제 동료들이 3점까지 만들었습니다. 본인이 여기서 추가 득점을. 자, 최단 선수도 도루 성공! 아, 그렇죠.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1번부터 9번까지 모두 도루에 능한 화곡초. 두볼 원 스트라이크. 1사 주자 2루. 자, 도루 성공! 아, 최산. 풀카운트. 쳤습니다. 파울. 3볼 2 스트라이크. 아, 심판의 판정은 네, 중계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인정을 합니다. 네, 하지만 이제 선수 입장에서는 다소 아쉬운 판정. 문정우 선수가 바로 대주자로 나왔습니다. 정지호 선수죠. 네, 타석이 정지호 선수 쳤습니다. 자, 2루 잡아서 1루에 아웃. 자, 괜찮습니다. 그래도 3대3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자, 선발 투수 고민건 선수의 어깨를 조금은 가볍게 해준 이번 1회 말이었습니다. 양팀 선수들 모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쳤습니다. 자, 유격수 잡아서 1루에 아웃. 아, 좋습니다. 자, 우리 박성재 선수의 훌륭한 플레이. 아, 날씨가 굉장히 무덥습니다. 쳤습니다. 파울. 자, 루킹 삼진. 아, 고민건 선수. 아, 훌륭합니다. 자, 스코어 3대3. 2사 주자 없습니다. 쳤습니다. 자, 내야 평범한 땅볼 아웃. 아, 역시. 자, 신준환 선수 멋집니다. 자, 타석의 이지호. 자, 이지호 선수 쳤습니다. 자, 아, 아쉽습니다. 자, 초구를 건드려 봤는데요. 자, 이제 타석에는 정준영. 자, 두 볼입니다. 쳤습니다. 자, 어디까지? 아, 아쉽습니다. 약간 빗맞았어요. 네. 자, 멋진 수비를 보여줬던 신준환 선수. 자, 쳤습니다. 자, 좋아요. 세이프. 자, 투수 베이스 커버가 늦었어요. 그리고 신준환 선수가 너무 빨랐습니다. 바로 이제 2루로 갈 거기 때문에 이따 2루로 가면 다시 베이스를 입력을 하겠습니다. 타석에는 잠시만요. 자, 1루 견제 세이프. 11번, 네, 민서준.
자, 뜁니다. 예. 세이프. 자, 태그가 잘 안 됐죠. 쳤습니다. 자, 유격수 잡아서 1루에. 아, 아쉽습니다. 자, 3회 초 수유초의 공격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자, 좋습니다. 초구부터 스트라이크. 3회 초 스코어 3대3. 자, 아, 이게 유도하는 최산 선수. 자, 좋습니다. 스윙 삼진. 자, 고민건 선수. 자, 낮은 공에 수유초 선수 배트를 참아냈습니다. 볼넷으로 1루까지 좋았습니다. 자, 이번엔 변화구. 자, 2루 원볼 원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자, 그렇죠. 아, 공 빠졌습니다. 안 돼요. 자, 그만큼 오늘 경기가 쉬운 조건이 아닙니다. 네. 제가 서 있는 중계석도 이렇게 더운데 2사 주자 1루 스코어 4대3 수유초가 1점 앞서갑니다. 쳤습니다. 자, 그렇죠. 이번에는 직선타를, 자, 2루수가 잡았나요? 유격수가 잡았나요? 네. 우리 키스톤 콤비가 해결했습니다. 이재호 선수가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쳤습니다. 자, 큽니다. 아, 아주 큰 타구였는데 중견수가 잘 잡아냈습니다. 네. 상대팀이지만 잘한 건 칭찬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네. 이재호 선수 아쉽습니다. 이제 타석의 박성재. 스코어 4대3 쳤습니다. 파울. 쳤습니다. 자, 큽니다. 자, 이번엔 자, 수비수들 지금 아직도 공을 못 잡았고요. 박성재 선수는 자, 안전하게 1루까지만. 자, 타석에는 최산 선수의 기합으로 자, 뜁니다. 뛰었고요. 최산 선수의 공은 자, 수비수 아직 잡지 못했고 그 사이 박성재 선수는 3루까지. 자, 최산 선수 아, 좋습니다. 자, 이제 타석에는 고민건.
투수가 바뀌었습니다. 바뀐 투수 선발 투수에게 격려를 해주고 있는 수유초 선수들을 좋은 모습입니다. 바뀐 투수의 투구를 보면서 배트를 돌려보고 있습니다. 최단 선수의 적시타로 주자는 1, 3루 1사 주자 1, 3루 타석에 고민건. 자, 그렇죠. 최단 선수. 자, 볼넷. 자, 고민건 선수의 신중함으로 만루를 만들어냈습니다. 주자가 있는 상황에서 더욱더 강한 타자 정지호. 커트를 하면서 좋은 타구는 장타로. 자, 쳤습니다. 아, 자, 유격수가 잡아냈고요. 주자는 뛰지 못합니다. 자, 이지호 선수 타자에게 유리한 상황. 쳤습니다. 큽니다. 자, 장타! 자, 주자들을 몇 명 불러들였나요? 2명! 이지호 선수. 자, 다음 타자는 정준영. 자, 이지호 선수. 자, 그 와중에 도루 성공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정준영 선수. 자, 공이 많이 빠졌는데요. 주자는 3루 주자, 2루 주자 모두 베이스를 지킵니다. 두볼 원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자, 좋은데요. 자, 공 빠졌죠. 자, 그 사이에 주자 뜁니다. 자, 주자 2명 모두 들어왔습니다. 아, 정준영. 아, 역시 타석의 신준환. 쳤습니다. 자, 큽니다. 자, 중견수 플라이로 바뀐 투수 민서준. 자, 최단 선수의 넉넉한 송구. 쳤습니다. 자, 아, 우익수 잡아서 1루에 아, 세이프입니다. 쳤습니다. 호흡을 가다듬어 봅니다. 쳤습니다. 자, 잡아낼 수 있어요. 그렇죠. 자, 주자 뛰지 못하고, 아, 우리의 정주영 선수. 자, 아, 좋습니다. 쳤습니다. 감독님께서 직접 최산 민서준 배터리를 격려해주고 계십니다. 화곡초에게 처음으로 다가온 만루위기 다를 겁니다. 민서준 선수. 자, 쳤습니다. 우익수 잡아서, 자, 주자 한 명 들어갔고 더 이상의 주자는 뛰지 못합니다. 다행히도 선수들 그렇죠! 루킹 삼진! 아! 민서준 선수 클로저 한번 들어가야죠. 자, 공 빠졌습니다. 자, 안됩니다. 자, 수유초가 1점 추가 득점. 길어지고 있는 4회 초. 스코어는 7대6. 6승을 목표로 뛰고 있는 우리 화곡초 선수들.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절대 그런 마음 가지면 안 됩니다. 아, 좋습니다. 자, 역시 민서준 선수 해결했습니다. 4회 말 화곡초 타석에는 민서준 선수. 자, 초구를 받아쳤는데요. 아, 이재우 선수 준비하고 있습니다. 쳤습니다. 큽니다. 자, 홈런! 자, 보셨습니까? 그물을 강타하는 홈런! 자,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자, 홈런을 기대할 수 있는 우리의 선수 중에 한 명, 그 중에 바로 이재우 선수입니다. 타석에는 박성재. 자, 아쉽습니다. 스트라이크 판정이 나왔습니다. 자, 최단 선수. 자, 이번엔 바깥쪽 공에 수유초는 6번, 7번, 8번 타자. 수유초의 6번 타자. 쳤습니다. 자, 우익수 잡아서 2루까지는 자, 세이프고요. 2루타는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오우. 자, 몸에 맞는 공이 나왔는데요. 쳤습니다. 자, 내야 땅볼 평범한데요. 자, 1루에서 아웃. 자, 쳤습니다. 자, 잡을 수 있습니다. 자, 공이 뒤로 빠졌는데 주자가 2명 들어갔습니다. 자, 다시 초구 스트라이크. 동점이 됐습니다. 스코어 8대8. 쳤습니다. 자, 잡았습니다. 아, 제가 이닝 그 입력이 좀 늦었었네요. 아까 5회 초였고요. 지금 이제 5회 말입니다. 스코어는 8대8, 5회 말 화곡초의 공격입니다. 타석에는 고민건, 투수는 1번 선수 그대로 마운드에 올라옵니다. 1시간 반 정도가 지나고 있습니다.
쳤습니다. 자, 큽니다. 큽니다. 자, 담장 맞고 떨어지는 공. 아, 좋습니다. 이제 타석에는 정지호 선수. 1루 견제 세이프. 공 빠졌습니다. 자, 고민근 선수 빠르게 2루까지 도루 성공. 다시 이제 정지호 선수는 강공전환 쳤습니다. 자, 큰데요. 자, 잡지 못했습니다. 자, 뜁니다. 자, 뜁니다. 자, 우리 선수를 뜁니다. 고민근 선수는 3루까지. 자, 이제 김범진 선수. 자, 무사주자 1, 3루. 타석에는 이지호, 무사주자 1, 3루. 자, 스트라이크 콜이 나왔고요. 그 사이에 김범진 선수는 2루까지 도루 성공. 자, 스코어는 8대8, 주자 2, 3루. 아쉽습니다. 자, 높은 공에 배트 돌아갑니다. 네, 타석 안타를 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지호 선수 최선을 다했습니다. 자, 원아웃. 저희 다음 타자 정준형 선수. 9번 타자 정준형. 볼, 3-1 스트라이크. 유리한 상황. 자, 파울. 아, 아쉽지만 다음 기회를 또 노릴 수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자, 이번엔 1번 타자 신준환. 자, 신준환 선수 해결사. 쳤습니다. 자, 좋아요. 자! 야, 중견수. 오늘만큼은 수유초 중견수가 정말 멋진 모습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쳤습니다. 자, 우익수 잡아서 1루에 세이프. 자, 포구가 잘 되지 않았습니다. 아, 또 강한 응원이 또 필요할 시점이 됐습니다. 3볼 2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자, 2루수 잡아서 1루에 아웃. 아, 좋습니다. 자, 쳤습니다. 자, 잡아낼 수 있는 위치. 홈런입니다. 자, 우리 배터리 함께 모여서 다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자, 좋습니다. 오늘 현재 온도 33도, 체감 온도 40도를 육박할 것 같습니다. 자, 쳤습니다. 자, 내야를 가르는 안타. 중견수가 빠르게 잡아서 2루타까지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투수 교체를 해주셨습니다. 네, 우리 고생한 민서준 선수에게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바뀐 투수는 사이드암 신준환 선수. 1사 주자 1루 쳤습니다. 자, 오늘 장타가 많이 나오는데요. 자, 중견수 뒤로 공 빠졌고요. 중계 플레이 가야 됩니다. 자, 신준환. 자, 공 빠집니다. 자, 1루 주자는, 아이고 죄송합니다. 1루 주자는 2루까지. 스트라이크! 아우, 루킹 삼진. 자, 신준환 선수 제가 원했던 모습 바로 그대로 삼진을 잡아냅니다. 자, 시청하신 여러분들 신준환 선수의 이름을 크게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스윙 삼진! 네, 수유초가 안타 15개, 6회 초까지 냈고요. 화곡초는 5회 말까지 안타 10개, 각 팀 에러 1개씩 했고, 4-4구는 화곡초가 3개, 수유초가 2개입니다. 자, 좌투수 3번 투수로 지금 수유초가 마무리를 올렸습니다. 자, 중심 타선으로 우리 화곡초 준비하고 있습니다. 쳤습니다. 자, 내야를 가르고, 자, 좋습니다. 아, 민서준 선수. 자, 오늘 홈런까지 쳤는데 더욱더 마지막까지 자, 민서준 선수 2루 도루 성공! 자, 떨어지는 공에 배트가 돌아갔습니다. 원아웃. 타석에는 박성재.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쳤습니다. 자, 좋아요. 자, 아, 잡아냈군요. 자, 경기는 6회 말 투아웃부터입니다. 타석에는 최산 쳤습니다. 아, 크게 뜬 공.
아, 수비 오늘 멋집니다. 수유초가 오늘 멋진 플레이로 승리를 따냈습니다. 네, 축하받아 마땅하고요. 우리 화곡초 선수들도 이 더운 날씨에 너무 고생 많았습니다. 네, 내야 뜬공을 우리 수유초 선수가 잡아내면서 오늘 6회 말까지 10대 8로 너무나 양팀 선수들 고생 많았고 10대 8로 수유초가 승리하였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